트로트 충격 대반전. 박서진 우승 후 기획사 대결 시작. 지난밤 전국 방송 경연의 한가운데서 트로트의 신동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불꽃을 터뜨리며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는 순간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기와 긴장감이 전국을 강타했다. 눈부신 조명 아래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펼쳐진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선 하나의 서사시처럼 관객의 심장을 사로잡았다. 그날 밤의 박서진은 마치 전장을 누비는 전사와도 같았으며 그의 목소리와 표정 하나하나는 이제부터는 트로트의 역사가 새로 써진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박서진은 경연 내내 자신의 음악적 신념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부드러우면서도 파격적인 발성과 절묘한 제스처로 무대를 장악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빛은 관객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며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마치 칼날처럼 날카롭고도 감동적이었다. 경연이 진행될수록 무대의 긴장감은 고조되었고 마침내 결승 무대에서 그가 선보인 트로트 곡은 그야말로 대반전의 서막을 알리는 폭풍과도 같았다. 특히 결승전 막바지 박서진이 마지막 노래를 마치자 그 순간의 정적은 온 세상을 압도할 정도였다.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의 마지막 음에 귀 기울였고 심사위원들은 그가 전하는 진심 어린 감동에 흠뻑 젖어 눈물을 머금기도 했다. 그날 밤 무대 위의 한 장면은 단순한 경연 우승을 넘어 트로트 음악이 앞으로 걸어갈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역사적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하지만 이 강렬한 승리 뒤에는 또 다른 드라마가 숨어 있었다. 박서진의 우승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그의 기획사와 기존 음악 산업 내 몇몇 거물급 인사들 사이에서 예기치 못한 대결 구도가 형성되기 시작했다. 이미 수개월 전부터 박서진의 천재적 재능과 혁신적인 무대 연출에 주목해온 일부 기획사 관계자들은 그가 보여준 성공에 충격과 동시에 경계심을 감추지 못한 듯하다. 이 젊은 가수가 우리 시장을 흔들어 놓을 것이다라는 속삭임이 곳곳에서 들려왔으며 일부 언론에서는 박서진이 기존의 트로트 질서를 완전히 전복할 인물로 평가하기 시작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우승과 함께 발생한 파장은 단지 무대 위에서의 승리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경연이 끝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박서진이 부른 한 트로트 곡이 음원 차트를 뒤흔들며 단숨에 상위권에 올랐다. 과거 발라드나 아이돌 중심의 음원 차트 질서가 그동안 당연시되어 왔던 현실을 단번에 뒤집어 놓은 셈이다. 이 같은 현상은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세대와 국경을 넘어선 새로운 음악적 파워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충격적인 증거로 평가된다.
한편 박서진의 우승 후 인터뷰에서 드러난 그의 따뜻한 인간미와 겸손한 태도는 또 다른 논란의 불씨를 제공했다. 몇 년 전 한 선배 작곡가와의 일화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이다. 당시 박서진은 선배의 곡 사용 요청을 받았으나 거절당했던 경험이 있었으나 우승 후 그 선배가 직접 사과에 전화를 걸어온 사실이 공개되면서 업계 내에서는 박서진의 넓은 마음과 프로 정신의 찬사가 쏟아졌다. 그때는 내 목소리와 맞지 않았을 수도 있고 다른 이유가 있었겠지만 지금의 나는 지금의 곡으로 충분히 행복하다는 그의 말 한마디에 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았고 동시에 업계의 어두운 면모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게 만들었다. 이와 함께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무한한 가능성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오랜 시간 동안 중장년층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까지 아우르며 새로운 문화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다. 해외 언론은 물론이고 SNS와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트로트 혁명이라는 키워드가 화제어로 떠오르고 있으며 해외 기획사들마저 박서진의 무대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기획사 내부에서는 박서진의 급부상에 따른 미래 전략회의가 이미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일부 내부 관계자는 이제부터는 젊은 트로트 스타들을 위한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하다. 박서진과 같은 인물들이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며 미래 비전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기존 기획사들과의 갈등은 더욱 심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으며 업계 전반에 걸쳐 누가 트로트 시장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에 대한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박서진의 우승과 그 이후에 연달아 일어난 사건들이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변화하는 음악 산업의 큰 흐름을 상징하는 사건이라고 평가한다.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우승한 것이 아니다. 이는 기존 질서에 도전하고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앞으로 국내외 트로트 시장의 판도는 급격하게 바뀔 것으로 전망된다. 이와 같은 변화의 물결 속에서 박서진과 같은 인물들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를 둘러싼 기획사와 업계 내 갈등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커져만 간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열정과 강렬한 에너지는 전국 곳곳에 울려 퍼지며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서막을 알리고 있다. 박서진의 승리와 그로 인해 촉발된 업계 내 대결 구도는 단순한 우승 이야기를 넘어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칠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과연 이 젊은 트로트 스타가 앞으로 어떤 전설을 써내려갈지, 그리고 그를 둘러싼 파란만장한 대결 구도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지금 이 순간 무대 위에 한 줄기 빛처럼 뜨겁게 타오르는 박서진의 열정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변화의 가능성을 상기시켜준다. 그의 우승이 시작점이 되어 앞으로 펼쳐질 기획사와의 치열한 대결, 그리고 국내외 트로트 시장의 혁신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이번 사건은 앞으로 오랫동안 화제의 중심에 머무를 것으로 보인다. 국제 언론은 박서진의 눈부신 우승 소식에 경악과 동시에 찬사를 보내며 전 세계 음악계에 충격적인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 유럽의 유명 음악 전문 매체는 전통적 트로트 장르가 이렇게 젊은 에너지와 혁신적인 감성으로 재탄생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며 박서진의 무대가 단순한 경연 우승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사건으로 평가하고 있다. 미국의 한 주요 방송국은 한국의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는 기대로 가득 찬 보도를 내놓으며 박서진이 선보인 무대의 열정과 완벽한 퍼포먼스가 현지 관객들까지 매료시켰다고 전했다. 보도에 따르면 그의 우승은 단순히 한 가수가 우승한 사건을 넘어 기존의 음원 차트 질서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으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는 평이다. 또한 아시아 각국의 언론에서도 박서진의 우승은 트로트 혁명의 도래로 해석되고 있다. 일본의 유명 음악 평론가는 박서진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예술의 형태라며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그의 모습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동남아시아의 미디어에서는 박서진의 급부상은 아시아 전역의 새로운 트렌드를 불러일으킬 것이라며 그의 우승이 지역 음악 시장에 미칠 긍정적 영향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영국의 한 신문은 국제음악계는 한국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 이상의 문화적 현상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주목하고 있다고 보도하면서 박서진과 함께 떠오르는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언급했다. 보도 내용에 따르면 이번 우승은 한국 내의 젊은 아티스트들이 전통음악 장르에 도전하는 대표적인 사례로 향후 국제음악축제나 콜라보레이션 기회가 대폭 늘어날 전망이라는 분석이다. 이처럼 전 세계의 언론은 박서진의 우승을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닌 트로트 장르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역사적 순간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각국의 평론가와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며 한국 문화의 독창성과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다. 국제 언론의 이와 같은 뜨거운 반응은 앞으로 박서진이 펼칠 행보와 그가 주도할 음악혁명의 귀추를 더욱 주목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